안녕하세요. 저는 수술한 지 3개월 된 여울입니다.
좋아요, 좋아요. 네, 일단은 요즘 뭐하고 지내고 계시나요?
요즘에는 이제 붓기도 많이 빠지고 그래가지고 그냥 일도 하고 있고 먹는 것도 잘 먹고 놀러도 다니면서 그냥 평범하게 살고 있습니다.
아까 들어올 때도 뭔가 좀 막 미소도 막 빵빵하셨는데 이 수술이 좀 만족하시나요?
저는 너무 만족하고 있고 주변 사람들도 처음에는 큰 수술이다 보니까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지금은 막 자기들도 하고 싶다고 어디서 했냐고 되게 많이 물어보고요. 저 한 거 보고 너무 하고 싶으니까 자기들도 막 찾아보더라고요, 쀼TV. <laughs> 네, 그래서 추천도 해주고 그렇게 네, 하고 있습니다.
아, 진짜요? 혹시 근데 일단은 여울님이 어디 어디 진행했어요?
<laughs> 저 윤곽 3종이랑 코 진행했습니다.
좋아요.
광대, 사각턱, 턱끝 이렇게 3종으로 진행을 했는데 처음부터 수술하기 전부터 저도 그렇고 이제 원장 선생님도 그렇고 중요하게 여긴 게 이제 자연스럽게 예쁘게 선을 만드는 거를 조금 얘기를 했었어서 이게 수술이 잘 안 돼서 사람들이 못 알아보는 게 아니라 너무 이게 자연스러우니까 말을 안 하면은 수술한 사람으로 모르더라고요.
오히려?
네, 그냥 이렇게 태어난 줄 알아요.
<laughs> 진짜로.
<laughs>
그러면 지금 3개월 차인 시점에서 말하는 거 지금 편해요?
네, 말하는 것도 편하고 먹는 것도 다 먹고 네, 입도 어느 정도는 다 벌어지고 그래서 불편함은 지금은 다 없어졌습니다.
그러면은 요 윤곽을 혹시 얼마나 좀 줄였는지는 본인이 알고 있어요?
제가 사각턱 쪽이 이제 많이 크지 않은 편이었는데 턱끝이 조금 길고 V라인이 아니어가지고 오히려 턱을 신경이 다치지 않는 선에서 이게 최대한 효과를 볼 수 있게 수술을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이게 조금 두 개가 서로 상호작용을 잘 해가지고 자연스러운데 효과는 크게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.
수술 막 마치고 나왔을 때 그때는 어땠어요?
조금 이제 마취가 되어 있는 상태니까 비몽사몽하긴 했는데 일단은 좀 감동이었던 게 간호사 선생님들이 되게 잘 케어를 해주셨고 수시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물어봐 주셔서 아프진 않냐고. 그래서 전혀 진짜 이렇게 안 아파도 되나 싶을 정도로 편하게 잘 입원했다가 퇴원했습니다.
아니 그때 이제 수술 직후 셀프캠을 보내주셨잖아요.
네.
되게 그땐 좀 빵빵하셨잖아요. 그 지속기간이 얼마나 됐었어요?
일주일까지는 되게 붓기가 심했던 것 같고 일주일 이후부터는 제가 운동도 하고 그래서 그런지 훅훅 되게 빨리빨리 빠졌어요. 눈에 띄게.
일단 가장 달라진 점이 뭐라고 생각해요?
주변 사람들이 되게 너무 잘 됐다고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주시고 이제 저부터가 약간 자존감도 많이 올라가고 오히려 제 콤플렉스를 없애고 나니 약간 삶의 만족도도 되게 높아지고 제가 모자를 진짜 절대 안 썼거든요. 근데 이제 얼굴형이 바뀌고 나니까 모자가 너무 잘 어울리는 거예요. 그래서 모자를 정말 일단 많이 샀고요. <laughs> 그리고 이제 사진을 찍을 때 무조건 저는 코랑 윤곽은 무조건 이제 뽀샵을 했었는데 그런 게 정말 없어졌고 그냥 특히 남이 사진을 찍어줬을 때 정말 갸름하게 나오더라고요. 그게 정말 정말 만족도가 너무 높고 아주 달라진 점인 것 같아요.
뭔가 연락처를 물어보는 이런 일이 있었는지.
어느 새롭게 생긴 카페가 너무 예뻐가지고 되게 자주 갔어요. 근데 거기가 이제 지점이 많아서 여러 군데를 돌아보면서 다녔는데 거기에 있던 그 젊은 사장님이 저를 기억하시고 자주 오셨죠? 이러면서 디저트를 서비스로 주고 가시는 거예요.
뭐야, 뭐야?
근데 그런 적이 없었거든요. <laughs>
코 얘기를 들어가 볼 건데 코는 어떻게 진행했었죠?
제가 코가 살짝 작은 편이다 보니까 뭔가 남들처럼 코를 너무 높여버리면 이제 그 성형티 확 나는 그 콘센트 코처럼 된다고 하셔가지고 코도 약간 자연스럽게 진행을 하시자고 하셨어요. 그래서 귀 연골하고 비중격을 사용해서 조금 코끝을 조금 적당히 높여줬고, 그다음에 제가 콧대는 좀 있는 편이었는데 중간에 매부리가 살짝 있어서 보형물을 넣어서 그 점을 좀 보완해 주신다고 하셨어요.
좋아요. 그러면은 우리 코 수술 직후에는 어땠어요?
저는 코가 이제 찾아봤을 때 이제 사람마다 다르긴 하는데 너무 아프다는 후기가 많아서 정말 걱정을 했거든요. 저는 윤곽보다 더 걱정을 했는데 오히려 하나도 안 아프고 저는 출혈도 많이 없었고 정말 그냥 수술을 잘 해주시면 출혈이 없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귀 연골을 뺀 부분이 좀 아플 수 있다고 했는데 정말 저는 하나도 안 아파서 간호사 선생님이 붕대를 풀어주기 전까지 어느 쪽 귀에서 연골을 <laughs> 뺐는지를 모르겠는 거예요. 정말 그 정도로. 네, 저는 너무 편하게 그냥 누워있다가 <laughs> 나왔습니다.
그 딱 이 코 라인 딱 바뀐 거 봤을 때 그때 첫 번째 든 생각이 뭐였어요?
네. 그냥 너무 신기했고요. 그냥 이제 밖에 돌아다니다가 제 얼굴이 비추는 데만 나오면, 유리창만 나오면 이렇게 돌려가지고 막 코 보고 다니고 그래. 저는 생각보다, 저는 윤곽도 물론 만족하지만 윤곽보다 코가 정말 만족도가 높은 게 일단은 코가 좀 자리가 잡히니까 뭔가 느낌이 고급스러워진다고 해야 될까요? 그런 게 있고 일단은 사진 찍을 때도 태가 난다고 해야 되나?
어, 맞아.
옆태가 확실하게 달라졌고 또 주변 사람들이 이제 또 너무 예뻐졌다고 얘기를 해줄 때 코를 되게 많이 이야기를 했거든요. 아무래도 얼굴 분위기에 영향을 많이 주다 보니까 그러지 않을까 싶습니다.
그러면은 우리 혹시 수술하고 나서 약간 이 말 들었을 때 가장 좋았던 말이 있었어요?
주변 사람들이 진짜 예뻐졌다. 근데 너무 자연스럽게 예뻐졌다. 이 말을 해줄 때 너무 기분이 좋아요.
아, 그 말이 가장 좋았구나.
<laughs> 네네. 제 성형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뷰앱을 다운받은 다음에 여울을 검색해주세요. 여러분, 제 1탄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이쪽, 제 다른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이쪽을 클릭해주세요. 안녕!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!
아, 좋아, 좋아.
<laughs>